인도네시아가 한국형 전투기 사업과 관련해 하반기에 복귀할 자국 기술진들에 대한 기술 지원을 요청한 것으로 밝혀졌다. 국방부는 이십팔 일 국회 국방위원회 국방업무 보고 자료에서 KF-21 에프엑스 사업의 성공적 추진에 대한 인도네시아 측의 의지를 확인했다면서 인력이 KF-21 에프엑스 공동 개발의 기술 공백을 따라잡을 수 있도록 한국 측의 지원을 희망했다고 보고했다. 이는 지난 팔 일 한국을 방문해 서욱 국방부 장관과 회담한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부 장관이 직접 한 발언으로 확인됐다. 프라보워 장관은 인도네시아 기술진이 올해 하반기에 한국에 다시 와서 공동 개발을 정상화할 것이라는 입장도 피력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공동개발 분담금 육천사십사억 원을 연체하고 있고 작년 삼월 경남 사천의 한국 항공우주산업에 파견돼 있던 기술진 백십사 명을 본국으로 철수시킨 바 있다. 국방부는 업무 보고 자료에서 당시 회담 결과에 대해 KF-21 에프엑스 사업의 성공적 추진에 대한 인니 측의 의지를 확인했다면서 인니 측은 조코위 대통령이 직접 KF-21 에프엑스 사업 지속 추진에 동의했고 국방부 장관이 사업 성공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의지도 표명했다고 설명했다. 특히 인도네시아 측은 한국 해군의 도태 함정 양도 등 군 전력 향상을 위한 한국 측의 지원도 요청했다고 국방부는 전했다. 이에 국방부는 이번 양국 국방장관 회담에서 합의한 국방협력 증진 방안 후속 조치로 인니 측의 양도 가능한 불용 군수품 군사교육 교류 확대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며 외교, 국방장관급 전략대화 개최를 위한 실무회의 개최와 차관급 공동국방협력위원회 설치를 위한 실무협의를 개시할 것이라고 보고했다. 오는 구월 서울 안보대화와 십이월 제사 차 언피케이오 장관회의에 인도네시아 고위 인사 참석이 예정됐다고 국방부는 덧붙였다. 한편 방위사업청은 국방위 업무보고 자료에서 KF-21 보라매 전투기와 관련 오는 오월부터 개발 시험 평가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시험 평가는 비행 제어 등 스물여덟 개 분야의 지상시험을 포함한 백구 개 분야에서 평가할 예정이다. 방사청은 한국항공우주산업, 공군, 합참 등과 유기적 협조를 통한 개발시험 시행으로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성공적인 체계 개발을 완수할 것이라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초도 비행과 추가 무장시험도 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면서 올해 이 분기에 인도네시아 분담금 문제 해결을 위한 제육 차 한인이 실무협의를 추진 중이라며 올해 하반기 인도네시아 개발 인력 참여 등 공동개발의 정상화를 지속 추진하겠다고 덧붙였다. 와이드안보 한국 KF-21 보라매에 대한 외신평가. 지난 사월 구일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개발한 케이에프엑스 시제기를 공개하였으며 문재인 대통령은 공식 명칭을 KF-21 보라매로 명명하였다. 지난 사월 구일 로이터와 더 드라이브 온 더 락, 사월 십일 디펜스 뉴스, 젠지와 에이비에이션 위크 등 해외 매체들은 카이의 KF-21 보라매 시제기에 대한 배경, 의미, 개발 현황, 성능, 생산, 납품과 향후 발전을 다음과 같이 보도하였다. 첫째, 한국 방위산업 수준을 대표하는 첨단 군사과학기술 수준과 능력을 보인 역사적인 계기이다. 특히 이천일 년 삼월 당시 김대중 대통령의 독자형 전투기 개발 선언 이후 이천십 년 사월 한국방위사업청 주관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기본사업계획이 승인된 이후 사월 구일까지 약 팔조 육천억 원을 투자하여 팔 대의 시제기를 개발한 것은 어느 국가에서도 찾을 수 없는 전례라고 평가하였다. 실제 한국 경남 사천 카이에서 실시된 시제기 공개 행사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은 카이의 성공적인 KF-21 시제기 조립 성공은 자주방위를 새로운 시대 도래를 의미하며 한국 항공우주방위산업의 역사적 전기가 되었다고 밝혔다. 지난 사월 구일 더 드라이브 오브 온 더 락은 이천삼십 년대에 이르면 카이는 세계 일곱 번째 규모의 항공우주산업체가 될 것으로 전망하였다. 그동안 카이는 에프에이 오십 고등훈련기와 경전투기, 에프 십육 씨디 다목적 전투기 개량사업, 에프 십육 바이퍼 개량사업 등을 하여 많은 항공기 관련 지식과 경험 그리고 노하우를 축적하였으며 독자형 수리온 다목적 헬기와 경헬기를 개발하는 등 회전익 분야에도 적지 않은 경험을 갖고 있다. 지난 사월 구일 더 드라이브 온 더 락은 한국 정부가 KF-21 보라매의 국내 부품 공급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라며 이를 통해 카이 내 일만 개의 일자리와 추가로 일만 이천 개의 일자리가 부품업체에서 발생할 것이다라고 보도하였다. 둘째, KF-21 보라매는 이천이십일 년에 천여 시험 비행을 하여 이천이십사 년 한국 국방부와 납품 계약을 체결하고 이천이십육 년에 블라크 일 일 호기를 납품에 이어 블라크 일을 생산할 계획이다.
KF-21은 다목적 스텔스 기능의 전투기로서 한국 공군은 제사 세대 전투기 에프 십육 씨디와 에프 십오 이 슬림 이글과 제오 세대 에프 삼십오 에이 라이트닝 스텔스 전투기 간 중간 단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이다. KF-21 보라매는 향후를 노후화된 에프 사십이 팬텀과 에프 오십이 에프 타이거 마이너스 일와 교체할 예정이다. 카이는 KF-21 보라매 개발비를 한국의 팔십 퍼센트, 인도네시아가 이십 퍼센트를 담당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부터 각각 이백 대와 오십 대를 한국 공군과 인도네시아 공군에 납품할 예정이며 한국 공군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십 대를 우선 납품을 받고 이천삼십이 년까지 총 백이십 대를 받을 예정이다. 비록 인도네시아 정부가 프랑스 라파엘 전투기를 구매하고 합의된 개발비를 납입하지 않아 인도네시아의 개발 동반자 자격에 문제가 제기되기도 하였으나 이번 사월 구일 시제기 공개 행사에 인도네시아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부 장관이 참가하고 시제기에 한국 태극기와 인도네시아 국기가 그려짐으로써 이러한 의구심들이 불식되었다. 셋째, 성능이다. 이천십삼 년 한국 정부는 록히드 마틴사의 에프 삼십오를 도입하면서 전투기 네 대 핵심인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와 전자파 방해장치 기술 이전을 기대하였으나 이천십오 년 미국 정부가 이를 거부하자 한국은 독자형 개발을 추진하여 레이더, 적외선 탐색 등은 한화 시스템이, 전자파 방해 기술은 엘아이지넥스원이 각각 담당하여 독자적 개발에 성공하였다. 이천이십 년 팔월 한화 시스템은 약 천여 개의 송수신 모듈로 구성된 독자형 에이에스에이 레이더 개발에 성공하였다고 발표하여 미국과 이스라엘 등의 항공개발사들을 놀라게 하였다. 특히 KF-21 엔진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에프 사백십사 지 사백 케이로서 이천십육 년에 지사와 도입 계약을 하여 모두 이백사십 개 엔진과 교체용 부품들이 도입될 예정이다. 지사의 에프 사백십사 계열 엔진은 미 해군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 호네트, 이에이 십팔 지 그로울러와 스웨덴 그리핀, 제임즈 삼십구와 인도 테자스 엠케이 이 전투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신뢰성이 높은 터보팬 엔진이다. KF-21 보라매는 지사 에프 사백십사 지 사백 케이 두 개를 탑재하며 이륙 중량 오만 육천사백 파운드, 탑재 무장 중량 일만 육천구백칠십오 파운드, 속도 마하 일 점 팔삼과 작전 반경 약 천팔백 마일의 성능을 갖추고 있다. KF-21 보라매 블라크 일은 주로 공대공 미사일을, 비엘씨오케이 이는 주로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할 계획으로 우선 유럽 엠비디에이사의 램제트 엔진에 메테오 공대공 미사일 네 발을 내장형으로 탑재하고 여섯 개의 날개 외장 무장패드에는 지비유 십이 페브이, 지비유 삼십일 삼십팔 제이디에이엠, 지비유 오십사 오십육, 레이저 제이디에이엠, 지비유 삼십구 비 에스디비 일과 씨비유 백오, 더블유씨엠디 다섯 개의 첨단 정밀 타격 폭탄을 탑재할 계획이다. 다만 스텔스 효과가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에 따라가지는 못하지만 카이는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유사한 스텔스 효과를 내고 있다면서 향후 동체 재질 개선과 업그레이드를 통해 스텔스 효과를 더욱 증가시킬 것이라고 전망하였다. 넷째, 경제적 가격과 해외 수출 전망이다. 군사 전문가들은 카이가 유럽연합, 영국, 일본, 인도, 터키 등이 각각 독자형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는 가운데 KF-21 보라매 시제기 공개를 하였다면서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불과 오 년 만에 독자형 사 대 핵심 장비를 탑재한 시제기를 공개하면서 가격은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스텔스기보다 저렴할 것으로 전망하였다.